오늘은 감정이란 무엇인가라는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저도 사실은 어, 그 전에는 감정을 이렇게까지 간명하게 표현할 수 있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어, 더웨이라는 책을 쓰면서 생각이라는 것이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부분은 이미지와 어, 소리로 되어 있거든요. 그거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고, 그렇게 따라가다 보니까 아, 그렇다면 감정이라는 것 역시도 한자 문화권에 있는 동양 사람들 중에 분명히 선조들도 깊은 고민을 하고 그러한 말을 만든 것이지 않을까라는 추측이 생겼고, 그래서 한자적인 요소로 일단 감정이라는 것을 어떻게 개념 정리하고 있는지를 살펴보다 보니 더 분명하게 와닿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감정에 대한 어, 이야기를 한자를 통해서 한번 감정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개념을 정리하는 시간을 먼저 가져볼게요. 자, 한자로는 어떻게 쓰냐면 감정의 감자는 이렇게 씁니다. 느낄 감자라고 읽죠. 여기서 위에 있는 이 글자가 분리해서 보면 다 함자입니다. 그러니까 모두 다 할 때 그런 다, 모든 것을 뜻하는 다함인데, 여기서 이야기하는 모든 것이라는 얘기는 결국에는 오감의 영역을 이야기합니다. 오감의 영역에서의 모든 것, 오감의 영역에서 느껴지는, 마음으로 느끼는 모든 것, 그것을 바로 감이라는 글자로 씁니다. 그리고 그럼 감정의 정이라는 글자는 어떻게 쓸까요? 자, 마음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푸를 청자가 있는데요. 이 푸를 청자는 어원적으로 봤을 때 이제 우물 주변에 피어나는 이제 새싹들, 이런 것들을 뜻하는 글자인데, 이것은 순수함을 뜻합니다. 순수함. 그래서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그런 순수한 것들, 나타나는, 생해지는, 이렇게 그 풀이 초록초록하게 이렇게 솟아오르는 어떤 생동감, 생성, 그리고 나타남, 이런 것들, 순수한 나타남, 마음속에서 순수하게 일어나는 것들. 그래서 감정이라는 것은 소위 오감의 영역의 전체를 통해서 느껴지는 순수함, 즉 실상을 이야기합니다. 오감을 통해서 느껴지는 그 실상에 대한 것, 그것을 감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것은 모든 것이라는 다함자의 영역이 오감이라는 영역인데, 그러니까 감정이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예를 들어서 화가 났다. 그럼 화가 났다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그러니까 일단은 화가 났, 화가 났을 때의 이제 드는 생각은 부정적인 생각일 겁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일어나고, 그리고 그거에 따라서 이제 배가 아야 한다든가 화가 나니까 배가 부글부글 끓는다든가 혹은 정수리가 막 뜨거워진다든가 이렇게 몸에서의 어떤 감각적인 반응이 일어나죠. 만약에 그 어떤 부정적인 생각만 있고 그리고 몸에서의 어떤 오감적인 그런 느낌이 느껴지지 않는다면 그 감정에 휘둘리겠습니까? 휘둘리지 않죠. 그래서 감정이라는 것을 굉장히 단순화해서 보면 화난다는 것은, 화가 났다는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러니까 화가 난다, 화가 난다는 것은 부정적인 생각 플러스 불쾌한 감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데 앞서서 생각이라는 것이 우리가 이제 생각은 이미지 플러스 언어, 소리로 이루어져 있다고 했죠. 이렇게 간명하게 단순화해서 보면 부정적인 생각이라는 거는 어떤 부정적인 이미지와 아니면 부정적인 말소리, 어떤 욕이라든가 뭐 이런, 화가 나면은 <laughs> 어, 부정적인 이미지와 부정적인 언어 이런 것들이 생각으로 떠오르게 되고, 그리고 불쾌한 감각, 몸 느낌이 일어납니다. 몸 느낌. 그렇죠? 그러니까 화가 났을 때 부정적인 생각, 그러니까 불쾌한 이미지와 불쾌한 말, 그리고 불쾌한 몸, 몸 느낌이 일어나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다시 예를 들어서 어, 기쁘다라는 거, 기쁨. 이, 이건 역시도 감정이죠. 감정 중에 하나인데 되게 기쁘다. 이런 것은 긍정적인 생각 플러스 긍정적 생각 플러스 유쾌한 감각, 이렇게 이루어져 있죠. 그러니까 다시 얘기해서 어, 긍정적인 생각이라는 거는 긍정적인 이미지와 어떤 말, 칭찬의 말, 잘했어 라든가 등등등. 만약에 누군가가 제가 뭐를 했는데 어, 바이즈 작가님 강의 진짜 좋아요 라는 말을 들었어요. 그러면은 긍정적인 언어적인 것과 그 말을 들었을 때 몸에서는 유쾌한 감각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어, 긍정적인 어, 언어와 이미지, 생각, 그리고 유쾌한 몸 느낌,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어, 그냥 단순화시키면 감정이라는 것은 정말로 단순화하면 결국에는 생각 플러스 몸 감각입니다. 감각. 그러니까 몸 느낌이죠. 생각 플러스 유쾌한 느낌 혹은 불쾌한 느낌 혹은 중립적인 느낌. 그리고 생각 역시도 이미지랑 말소리인데 어, 유쾌한 이미지, 불쾌한 이미지 혹은 중립적인 이미지, 이런 식으로 이미지 플러스 언어 플러스 몸 느낌, 이것이 바로 감정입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감정이란 무엇인가 그러면, 그러니까 굉장히 간명하게, 물론 이게 뭐 정답이다 틀리다 이렇게 볼 수는 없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감정이라는 것은 바로 생각 플러스 몸 느낌이다. 유쾌하거나 불쾌한 몸 느낌. 그리고 생각이라는 것은 이미지 혹은 언어로 대부분 이뤄, 이루어져 있는데, 그러니까 부정적인 생각이라는 것은 불쾌한 이미지 플러스 불쾌한 말소리일 거고, 긍정적인 생각이라는 것은 유쾌한 이미지와 뭐 유쾌한 말소리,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합해서 몸 느낌까지 있는 것이 바로 굉장히 단순화해서 본 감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정에 대한 강의는 이것으로 마칠 것이고요. 그리고 다음에는 그러니까 마음이라는 것은 그럼 대체 무엇인가에 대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강의를 끝까지 들어봐 주셔서 감사하고, 어, 더 구체적으로 이해하고 싶으신 분은 제가 쓴 더웨이라는 책에 감정이란 무엇인가 라는 챕터에 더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그것을 참고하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